왜 이렇게 비겁해요?
비겁한 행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말씀하십시오.
아니, 말을 대받아칠 필요가 없어요. 잘 알고 계십니까?
박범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범계입니다. 김계환 사령관 앞으로 나오십시오. 우리 사령관께서 7월 30일 날 장관님께 보고드리면서 1사단장에 대해서 이렇게 직무배제를 시키겠다고 구두로 승인을 받아서 제가 파견 조치를 했던 부분입니다. 이것이 직무배제 명령이지 뭐 다른 게 직무배제 명령입니까?
그때 보고 드리고 파견 명령 조치를 했습니다.
우리 김병주 간사님 의원님하고 7월 31일 날 통화하신 적 있죠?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왜 기억이 안 나요?
1년 전 얘기라 잘 기억이 안 나지 않습니다.
7월 31일이 어떤 날입니까? 난리가 났던 날이에요. 대통령의 격노 800-7070 전화가 있던 날이에요. 왜 기억이 안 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병대 사령관을 지금까지, 그날 김병주 간사 제가 오늘도 또 물어봤습니다. 그날 우리 김계환 사령관이 원래 국회 오기로 돼 있었는데 전화통화로 가름해가지고 지금 업무를 분리시켰고 임성근 사단장 얘기하는 겁니다. 보직 해임 수순을 받고 있습니다라고 분명하게 전화통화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비겁해요?
저는 기억이 안 났기 때문에 기억 안 난다고 말씀드렸지 비겁한 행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비겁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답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또 하나 묻습니다.
네,
군사법정에서 박정훈 대령 공판에 증인으로 나가신 적 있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분명하게 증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셨냐면 정상 출근을 장관이 지시했다. 그렇게 증언하지 않았습니까?
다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답하세요.
하나하나에 대해서 다 기억할 수는 없기 때문에 위원님 말씀하시고 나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
역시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게 다 사실관계입니다. 두 개의 이율배반이 있어요. 어떤 이율배반이 있느냐? 대통령의 격노 전화라는 그 전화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7월 30일 날 장관이, 이종섭 장관이 총장들 결재라인을 거쳐가지고 정상적으로 박정훈 대령이 수사한 결과에 대한 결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책임감을 느꼈던 임성근 사단장이 지금 사령관 표현처럼 사의도 표명했고 사령관 말씀처럼 장관과 구두보고하면서 직무배제 명령에 대한 승인도 받았습니다. 이런 사람을 갑자기 직무로 복귀하고 정상 출근해라. 이런 이율배반이 있었습니다. 이 이율배반 사이에 뭐가 있었느냐? 800-7070 이 전화가 없었다면 스스로, 장관 스스로 아, 내가 한 결재가 틀렸구나. 사령관 스스로 직무배제를 전달한 것이 틀렸구나. 그렇게 이해하겠지만 바로 이 전화, 대통령의 이 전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 사이에 결재가 다 됐던 사건에 대해서 이첩 보류를 지시하고 책임을 물어가지고 직무배제 명령을 하고 분리조치를 했던 사람에 대해서 불과 40분 만에 대모순관계, 역전관계가 생긴 겁니다. 40분 만에 이율배반이에요. 딱 한 가지만으로 설명이 가능해요. 800-7070.
이 전화가 없으면 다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 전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율 배반이 있는 겁니다. 아닙니까?
그 부분은 수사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더 이상 답변드리지 않겠습니다.
전가해보세요. 자, 기억나지 않는다. 수사 중인 사안이다. 그럼 사령관은 이 나라의 안보와 이 나라 젊디 젊은 사병이 간신히 아들 본 그 엄마의 아픔을 뒤로한 그 사람에 대해서 그것도 기억 안 납니까?
이거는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채해병에 대한 죽음에 대해서는 저나 해병대 전 장병은 정말 뼈아프게 더 10배 이상 갖고 있습니다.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직무상 잘못된 행동과 직무상 잘못된 명령과 이율 배반적인
마무리해 주시죠.
1분만 더.
아니, 그러면 예, 이따가 안 하실 겁니까?
세 명의 순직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는 사령관의 자세입니까?
사령관으로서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책임을 통감하고 있고 지금 수사기관에서 하고 있는 거에서 적극적으로 진실되게 협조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추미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나와주세요. <clears throat> 평소에 흔히 군은 명예와 사기를 먹고 사는 조직이다, 이런 자부심을 갖고 계셨고요. 특히 해병대 정신은 위기에 부하를 앞세우지 않는다고 한다. 전우를 버리지도 않는다. 그런 자세이신 것 같은데 누가 이런 해병 정신을 모독하고 훼손하고 있는지 묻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령관님은 대통령 격노설 잘 알고 계시죠? 이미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됐지 않습니까? 잘 알고 계시죠?
네, 말씀하십시오.
아니, 말을 대받아칠 필요가 없어요. 잘 알고 계십니까?
언론에 나오고 있는 거 보고 있습니다.
네, 아니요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부가적인 말 하지 마시고요. 자, <clears throat> 작년 7월 31일입니다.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에 박정훈 대령과 통화한 적 있죠?
예, 통화는 한 적인데 시간, 예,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예, 아니요만 대답하세요. 시간 안 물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박정훈 대령과 통화하기 전에 임기훈 국방비서관하고 상당히 길게 통화했습니다.
예, 통화 기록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해병대 김형래 행정관하고도 통화를 했어요. 또 해군 참모총장에게 보고도 했습니다. 이건 인정하시죠?
통화 기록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임기훈 국방비서관하고 꽤 오랫동안 통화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그거는 법정에서도 제가 증인을 했지만 정확히 뭐 이 관련돼서 통화한 것 같은데
관련해서 통화했다. 네. 그러면 김형래 행정관하고도 통화할 때 이 관련해서 당연히 통화했네요.
아니
바로 그 직후이니까. 네. 그리고 해군 참모총장에게 대통령 격노설 보고한 거죠? 대통령 화를 냈다고 한다. 네.
의원님께서 저한테 질문하시는 게 대통령 격노설과 관련된 부분이 아니라 아마 채상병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서 통화를 했지 대통령 격노설에 관련돼서 통화한 그거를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제가 말 장난이 아니라 저를 그러면 저한테 답변을 묻는 이유가 저는 제가 기억나는 부분, 그다음에 그때 채상병 사건이 있기 때문에
말장난합니까 지금? 앞에 제가 아까 격노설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됐고 그 직후에 박정훈 대령과 통화하기 전에 이루어졌던 통화에 대해서는 당연히 대통령의 뭐 격노가 됐든 짜증이 됐든 뭐라고 하든지 간에 네, 그거와 관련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관련된 얘기라고 하면서 대통령은 빼려고 하니까 자꾸 얘기가 꼬이는 거예요. 말이 많고.
저는 지금까지 진술하면서 법정이나 공수처에서 그렇게 진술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그건 사실도 아닙니다.
고위 참모회의 기억나십니까?
저희 자체 회의는 있었지만 고위 참모회의는 없었습니다.
자, 자, 기억이 안 난다고 하니까 박정훈 대령은 고위 참모회의 시에 사령관이 발언했다고 합니다. 격노설에 관해서. 혼자만 들은 것이 아니고 이윤세 정훈공보실장, 문현철 방첩부대장 등 함께 들었다고 하니까 박정훈 대령이 이렇게 주장한다면 1대1로 조용히 들었다라고 한다면 부인을 할 수 있는 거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들었다라고 하는 사람 말이 더 진실에 가깝겠죠. 그리고 차관 지시 사항이다라고 하면서 박정훈 대령에게 제명 혐의 사실 혐의자 빼라. 왜 해병대는 말을 하면 안 듣느냐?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수사 중인 상황으로 저는 공수처에서 다 답변 드렸고 더 이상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수사 중인 사항이다. 네, 그러면 참고하십시오. 신범철 국방차관은 왜 해병대는 말을 안 듣나라는 취지의 발언은 했을 수 있다라고 시인을 했군요. 네, 남의 기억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제가 법정에서 의원님
오리발이 다 통하지는 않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8월 2일 김동혁 국방부 검찰단장 만난 적 있죠?
항명죄 수사하기 위해서 해병대 사령부 왔기 때문에 만났습니다.
항명죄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항명죄 수사하기 위해서 해병대 사령부에 왔기 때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 당시 뭐라고 했습니까?
그거 수사하기 위해서 첫 번째 대상자가 저였기 때문에 저를 수사하러 왔던 겁니다.
만나서. 네. 그래서 그 당시 뭐라고 했습니까?
검찰단장은 그냥 저를 수사하기 위해서 왔다 그랬고
아, 수사하러 왔는데 그러니까 뭐라고 했느냐고요.
검찰단장은 잠시 아닙니다.
얼굴만 보고 헤어졌습니까? 그럼 뭐라고 했어요?
항명죄를 위해서 수사하기 위해 왔다고 했기 때문에 잠시 만났던 거고 이후에는 검사를 통해서 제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때 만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검찰단장이 항명죄와 관련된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령관하고 차를 한 잔 먹었고 이후에
그걸 제가 못 알아듣습니까? 뭐라고 하셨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자꾸 왜 이상한 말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전부입니다.
추미애 의원님 정리해 주시죠.
저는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이 국방위원회는 분명히 제 부하들도 분명히 다 보고 있는데 계급하고 직책에 관련돼서 이렇게 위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병대 정신은 위기에 부하를 앞세우지 않는다, 전우를 버리지 않는다, 자부심을 가지시라고 말씀 미리 드리지 않았습니까?
추 의원님 보충 질의해 주시지요.
위원님께서 해병대 정신을 말씀하시는 것보다 제가 갖고 평생 해병대 명찰을 달고 해병대에 소속해 있는 제 정신이 더 해병대 정신에 지금까지 정정당당하게
자, 마무리.
일로 경찰 만났으면 뭐라고 했느냐?
자, 추미애 의원님, 추미애 의원님, 추미애 의원님 보충 질의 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했다. 그것도
네, 네, 존경하는 한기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이 너무 마음이 좋으신 것 같아요. 물론 우리 성일종 위원장님이 훌륭하신 분인지 제가 잘 알지만 상당히 마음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